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입전문 대치로고스멘토학원입니다. 2016학년도 대입 논술 전형 한 대학 한 대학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한국외국어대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 명칭은 논술 전형이라 합니다. 어떤 대학은 뭐 일반 전형이다 이렇게도 얘기들 하는데, 논술 전형 모집인원 볼까요? 서울 캠퍼스가 476명, 글로벌 캠퍼스 90명, 용인이죠. 합쳐 566명을 선발합니다. 뭐 많은 인원도 적은 인원도 아닌 적당한 인원입니다. 외국어대 이제 논술 전형 전형 방법을 보면 논술이 70%, 학생부 30%입니다. 논술의 비율이 조금 높습니다. 학생부는 교과만 반영하고 비교과는 전혀 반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교과와 비교과 내지는 뭐 논술 사이의 관계성을 간단히 보고 넘어간다면 전형 총점은 1000점인데 논술이 70%니까 이제 700점이겠죠. 기본점은 없어요. 0점입니다. 학생부 같은 경우는 이제 30%니까 300점인데 기본점 210점을 줍니다. 그래서 210점과 300점 사이에 90점 차이밖에 안 나요. 하지만 논술 같은 경우는 700점입니다. 따라서 논술에 의해 모든 것이 거의 결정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반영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과 글로벌 캠퍼스의 인문계 같은 경우는 국어하고 영어의 비중이 좀 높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 같은 경우는 자연계는 글로벌 캠퍼스만 있어요. 자연계는 수학과 영어의 비중이 조금 높다. 이건 뭐 큰 문제는 없죠. 다른 대학도 비슷하니까요. 넘어가서 학생부 반영 방법 보겠습니다. 내신이 나쁘기 때문에 내신이 안 좋다고 걱정하는 친구들 많으니까 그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이제 전형 계획이라든지 모집 요강에는 기준점을 200점 잡아주고 있습니다. 최하 이제 140점을 잡고요. 이렇게 기준점 잡아주고 있는데 그 전형 계획이나 모집 요강에 보면 1.5를 곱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논술이 300점 만점이잖아요. 30%. 근데 기준점을 200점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1.5를 곱하면 실제 점수가 나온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기준점에 1.5를 쭉 곱해주면 요런 점수가 나옵니다. 최하 210점, 90점 차이 난다고 그랬죠. 만점과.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중요한 겁니다. 1, 2등급 사이 0.75, 1점도 차이가 안 나죠. 2, 3등급 사이 1.5, 2, 3, 4등급 사이 2.25, 5등급으로 가서야 겨우 이제 3점 차이로 벌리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논술 70% 700점 만점에 비한다면 이 점수의 차이는 정말로 눈곱만한 아주 극히 미미한 차이를 알 수 있죠. 그렇죠? 학생들에게 이제 그 내신 반영 과목은 국수영 사회고 자연계는 국수영 과학인데 전 과목을 다 반영합니다. 이것도 이제 그 과목의 수를 좁히는 그런 대학들이 있는데 외대 같은 경우는 일단 과목 수는 일단 전 과목을 다 반영하는군요.
하지만 뭐 내신이 나쁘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다만 2, 3, 4등급 사이에서 주로 경합을 벌이게 될 거고요. 5등급 이하로 내려가면은 일단 수능 최저를 맞춰주는데도 문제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논술력에 있어서도 상당한 실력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런 여러 가지 면들을 고려할 때 5등급 이하 같은 경우는 적성검사 전형을 한 번쯤 고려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체로는 2, 3, 4등급 사이에서 대부분 경합을 벌일 거라고 생각하니까 3점에다 4.5, 전체 1000점 만점 가운데 4.5에서 모든 내신이 결정된다고 봐야 돼요. 5개 학기 동안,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 동안 열심히 그렇게 갈고 닦아온 내신이 이렇게 허무하게 결정된다는 게 참 허망하죠. 그렇죠? 자, 이제 논술 보겠습니다. 논술 같은 경우는 서울 캠퍼스, 글로벌 캠퍼스 전 모집단인데, 전 모집단이 다 해당되는 얘기인데요. 120분 동안, 즉 2시간 동안 4문항을 실시합니다. 자료 한 2개 정도를 주고 영어 제시문도 포함돼요. 외대는요. 이화여대, 외대, 그 다음에 이제 경희대학교 상경계열 같은 경우 영어 제시문이 들어가죠. 첫 번째 문제 200자 내외, 두 번째 문제 500자 내외인데 여긴 점수가 100점, 210점 아예 매겨져 있습니다. 자료 3과 5를 주면서 3번, 4번 같은 경우 180점, 210점. 좀 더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본다면 제가 여기 지금 끌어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토요일 오전에 본 건데요. 토요일 오후에 본 거나 일요일 오전, 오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캠퍼스 자연계열이라 하더라도 전부 다 인문계형 문제를 봅니다. 자연계열, 그래서 수리 문제라든지 이런 건 전혀 출제되지 않습니다. 오전 문제를 본다면 일단 자료 1 줬죠. 영어 제시문 나온다고 했어요. 자료 2 주고 문제 2개 나오는데 앞에 거 200자 내외, 뒤에 거 500자 내외, 100점, 210점. 그렇죠. 이게 잘 안 보이는 학생들은 전체 화면으로 보면 그럭저럭 보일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잘 안 보인다 하더라도 지금 논술 수업하는 건 아니니까 전반적인 이 문제 유형이 어떻다 하는 걸 보여주고 있을 뿐이에요. 다음에 2번 문제 자료 3, 4 이렇게 2개 그리고 3개를 주네요. 자료까지 해가지고 3번 문제 400자, 4번 문제 500자에서 180점, 210점. 그렇게 되면 전체 70점 만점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문제가 출제되는데 뒤에 보다 보면 출제 의도 해설 뭐 이런 것들 간단히 있습니다. 더 이상의 뭐 예시답안이나 이런 건 없네요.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에 가면 요건 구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700점 만점을 논술에서 아예 줘버린다는 점, 기본점도 없네요. 그렇죠? 그래서 점수폭이 논술고사에서도 엄청나게 쭉쭉쭉 벌어져 있고 실제 내신에서는 정말 미미한 점수 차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수능 최저를 맞춰줄 수만 있다면 한번 과감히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5등급 이하는 적성전형 적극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다음 넘어가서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 캠퍼스 전 모집단 전부 인문계죠. 국비, 수, A, 영어, 사탐 두 과목 합쳐가지고 두 과목 합 4등급입니다. 중위권 대학의 대부분 요렇게 이제 조건을 주죠. 근데 서울 캠퍼스의 LD, LT학 외교통상 분야입니다. 한국 외국어대학에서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학과, 국비, 수, A, 영어 이렇게 세 과목만 하네요. 여기 사탐 안 보는군요. 세 과목 합 4등급, 거의 뭐 의예과 수준이네요. 그렇죠? 글로벌 캠퍼스 같은 경우에 자연계도 들어있고 한데 국비, 수, A, 영, 사탐 두 과목 평균 해가지고 두 과목 합 6등급 조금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그쵸? 대체로 문과 학생들이 주로 지원할 수밖에 없도록 해놨어요. 그죠? 인문계의 경우는 제2외국어 한문, 사탐 한 과목으로 인정한다는 건 다른 대학과 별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넘어가서 논술고사 일정 아직 전형 계획상 2016학년도 나오지 않았고요. 작년도 기준으로 본다면 수능시험 본 다음 주, 그 주 말고 다음 주 토 일 주말에 시험 봤습니다. 여유가 있긴 하지만 수능시험 보고 나서 뭐 한 일주일 남짓 만에 논술 실력을 그냥 끝없이 올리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는 점. 마지막으로 경쟁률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캠퍼스 39.04대 1이고요. 글로벌 캠퍼스 44.13대 1. 이 글로벌 캠퍼스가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적성 전형을 실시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논술을 보면서 엄청 경쟁률이 올라갔어요. 자, 한번 서울과 글로벌 캠퍼스의 각각의 정확한 경쟁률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UA나 진학사에 있는 스마트 경쟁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캠퍼스 논술 전형 39.04대 1이었죠. 글로벌 캠퍼스 논술 전형 44.13대 1이었어요. 좀 더 이제 정확하게 모집 단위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대학이 있는데 30대 1 선, 그쵸? 서양어 대학도 30대 1 선, 그리고 동양어 대학 대체로 다 30대 1 선을 넘어가다가 중국어 대학이나 중국어 대학 가가지고 중국 외교통상학부하고 언어문화학부, 중국 언어문화학부 여기서 40대 1, 50대 1을 넘어가네요. 일본어 대학도 그렇게 높지 않고 있다가 사회과학대학으로 가면서 이제 50대 1, 60대 1 또 넘어가고요. 상경대 또 조금 주춤합니다. 글로벌 경영대학도 주춤하고 사범대학으로 가면서 아주 많이 낮아지고 있군요. 국제학부에서 쭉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외교통상학부 LD, LT학부입니다. 요것도 낮지 않은 편이네요. 상당히 높은 편이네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캠퍼스의 인문대, 통번역대학, 그 다음에 동유럽대학, 동유럽학대학, 국제지역대학, 전체적으로 인문계예요. 글로벌 캠퍼스를 하더라도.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40대 1, 낮아도 30대 후반선이라는 점. 그래서 서울 캠퍼스는 아까 몇 대 1이라고 했죠? 서울 캠퍼스 같은 경우는 아까 39.04대 1이었고, 글로벌 캠퍼스는 44.13대 1이었는데 별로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한 5대 1 정도 차이 나는군요. 그쵸? 이렇게 경쟁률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다는 점 미리미리 준비를 착실히 해야 할 겁니다. 수능 2회 시험 본다는 거 알고 있고요. 수능 최저 학력 기준 맞춰주는 비율은 보편적으로 한 50% 안팎, 좀 50%를 좀 넘거나, 물론 그 모집 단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50단위를 50%를 조금 넘거나 뭐 안 되거나 하는 정도일 거예요. 따라서 이 수능 최저 학력 기준 고려한다면 실질 경쟁률은 약 한 반 정도, 뭐 한 20대 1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논술을 전혀 준비하지 않고 오는 학생도 종종 있기 때문에 실제 경쟁률은 뭐 20대 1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논술에서 모든 것이 당락이 좌우된다는 거, 뭐 700점 만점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요. 뭐, 그렇죠? 내신은 큰 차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566명을 선발하는 한국외국어대학교 논술 전형까지 살펴봤는데요. 올해 연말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 한국외국어대학의 논술 전형 꼭 성공하고 합격하는 수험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입전문 로고스멘토 학원의 한국외대 논술 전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